천천히 합시다, 여러분. 형님들.
음, 천천히 하자. 어? 이거만 깨도 되잖아. 어? 그 이것만 깨자.
그렇죠, 형님.
근데 샷건 맞은 거는 피할 수 없네, 그거는 사스.
그렇지.
어, 머리 맞은 건 어쩔 수가 없어.
그것도 다리나 몸통 맞았으면 내가 조금이라도 의식을 안 잃고 버텨보라 했건만은 두개골을 갈라버리는데 어떡하나.
투투가 잘못했네. 어?
여튼 너는 가장 쉬운 역할을 한다고 지금 속으로 웃고 있냐?
죄송합니다, 형님.
미안하다 그래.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
에이, 나도 헬리콥터 운전만 할 줄 알았으면 헬리콥터 하는 건데.
해리포터.
헬리콥터.
어. 그거 쉽네. 똑같네 거의 비행기랑.
근데 교도소 미션이 뭐가 어렵냐면은 너무 길어.
이게 그래서 피날레네.
응.
피날레. 마지막 이게 되게 돈도 많이 주잖아.
그렇지.
어. 자, 화이팅 하게. 이건 처음이네.
응, 응.
자, 한번 화이팅 한번 가시게. 하나, 둘, 셋.
파이팅!
아이,
화이팅. 왜 화이팅 안 하나, 자네.
아, 그 투투 하나 안 하나 감시 한번 해보자고.
어.
전 맨날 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좋네. 이번에 우리 확실히 깨보시게.
응.
음. 분위기 좋네. 느낌 좋아. 네, 방송 보시는 분들 나사 하나 빼고 보시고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투도 방송하고 있고요. 검색어 투투하면 나오고, 삼삼현님은 저희 별풍선 회장님이고, 아니 뭐 니지 방송 거의 다 회장님이시죠. 사스도 낮에 방송하는데 지금 부모님이 주무셔가지고 방송 지금 못하고 있고, 낮에 사스 쳐보시면 방-, 요즘에 방송 하나 자네?
아, 거의 안 하네.
어, 알았네. 뭐 무슨 일 있나 집에?
없, 없네.
어. 그 서울 올 일 있으면 연락하게.
서울 사나?
잔, 난 서울이네.
그 나는 논현동밖에 안 가봐가지고 지리를 잘 몰라서.
아, 자네 강남 간, 간 적 있나?
그렇지.
강남 어떤가?
강남은 그 내가 살기 딱 좋은 동네지.
아, 그런가?
아, 그 예전에 군대 군대 다녔을 때 휴가 나와가지고 혼자 강남 클럽도 간 적 있어.
강남.
응. 그 홍대 클럽.
어, 그런가? 홍대.
응.
어, 홍대도 간 적 있나?
뭔데?
그렇지.
어,
그 홍대 클럽이 유명하거든.
그런가?
음.
어. 강남이 낫지.
응.
여자들이 이쁜가?
여자들이 이뻐. 그 강북하고는 차원이 틀리더라고.
애들이 막 여름이었나?
여름이었지.
날씨가 더웠네 그땐.
그렇지.
애들이 벗고 댕기던가.
아,
아, 상상하지 말게.
아.
자, 게임이나 하세. 화이팅 하지. 이번에 한번 깨게. 한 번에 깨자.
이번에 헬리콥터 지원 안 오네.
아, 계속 봤습니다, 형님.
아, 왔어?
지금 간다, 헬리콥터. 아, 이번에 집중해야겠다. 아, 이번에 깨야지.
아, 아,
이번엔 깨야지. 아,
아이고.
문제 있나?
아, 잠깐만 스낵 먹고 있어.
왜 이렇게 자꾸 스낵만 먹나?
누가 와가지고 계속 나 총 쏘니까.
스낵 그거 다 떨어지기 전에 무조건 깨야 되네.
알겠어.
이거 스낵 사러 못 가네. 또 이거 세션 깨야 돼.
박사님 만났어.
대머리 만났나?
아,
잘 모시게.
그 자네는 그 미사일이나 잘 피해.
걱정하지 마시게. 나 때문에 지금 실패한 적이 없지 않나?
그러면은 바, 방금도 내 책임이나 일단 실패의 원인은 비행기에 불 붙어가지고 시작된 거야.
어, 자네 기억하고 있었나?
응,
미안하네. 원인은 나였네. 잘하겠네 이번에.
응.
딩딩 형님 안녕하세요.
그렇다고 잘해도 잘한 건 아니네.
그러니까 서로 조용히 하자고.
알겠네. 알겠네, 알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네. 미안하네.
어, 뭐야.
어디까지 오셨어요? 어디까지 오셨어요?
지금 중간 교수님 모시고 가고 있어.
예.
차 타기 전에 신호를 줘야 되네.
아,
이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네.
아,
그래야 내가 비행기를 착륙시킬 준비하지 않나.
그렇지. 그 자네는 미사일이나 잘 피하다니까.
알겠네.
We got a problem. Air traffic's red flagged the plane and they're scrambling jets. Pilot, if they try to shoot you down, run evasive maneuvers. Stay strong up there. You'll need to hold off those jets until the ground team get Rashkovsky out of the facilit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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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문제 있나?
아, 맞았어.
선생님 뭐가 되네? 죽으면 안 되네 진짜.
알겠어.
피 맞나?
아, 지금 많이 없어.
아, 좀만 뒤로 가세요, 형님. 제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죽으면 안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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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폐 엄폐 엄폐하게.
아, 아, 알겠어.
죽으면 진짜 안 되네.
제 시야에 적이 없습니다, 형님.
문제 있나?
조심하세요, 형님.
잠깐만.
문제 있나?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형님.
거의 다 끝났어.
깨기 전에, 아니, 저, 그 나오기 전에 신호 줘야 되네.
아, 그 헬리콥터 전방 열두 시 방향 지원해줘. 지금 적들이 출몰했어.
네, 쏘고 있습니다, 형님.
자, 적들 침몰할 때 빨리 가봐.
예, 보고 있습니다, 형님. 좀 락온이 안 되네.
바로바로 문제 생기면 바로 얘기해.
아,
제 시야에는 없습니다, 형님. 그냥 앞으로 전진하시면 되겠습니다, 형님.
잠깐만. 일단 스낵은 좀 먹고 전진해야 될 거 아니냐.
아, 감사합니다, 형님. 딩딩 형님. 네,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그만 웃겨, 씨.
탔습니다. 에, 타고 있습니다, 형님, 지금.
타고 있어?
네, 저, 저 빡빡이 데려와야 되는데.
아, 맞아. 빡빡이. 아이, 빡빡이 놓쳐가.
네, 데려와야 됩니다, 형님.
박사님 데리고 와야 돼.
네, 데려와야 돼요, 형님.
오로로로로로.
가까이 가서 붙으시면 올, 따라올 거예요.
아, 따라왔어.
탔냐?
아직.
네, 형님. 네, 안녕하세요.
빡빡이 탔어, 안 탔어?
아직. 겉타.
타라면 안 타. 네가 데리고 와야 돼.
아니, 겉탄다니까.
어. 아, 그거 탄다고?
응.
차 주위에 붙은 헬기만 대충 떨궈줄 테니까, 떨궈드릴 테니까.
어디로 갈까? 아, 차표.
탔어?
탔어, 탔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The jets have gone offline, and hey, looks like the ground team have actioned the evac.
넓은 데 있어, 넓은 데.
Pilot, coordinate the pickup. Demolitions, do what you can do.
나 여기 안 돼.
Almost there, people.
야, 넓은 데로. 안 돼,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안 돼.
The asset. Coordinate with the ground team, choose a place to land, and pull them out of there.
어, 잠깐만. 넓은 데, 넓은 데.
The local P D are all over this.
넓은 데로.
Communicate. Choose somewhere with enough space to land and pull them out.
넓은 데.
야, 안 맞아.
넓은 데. 넓은 데, 넓은 데. 넓은 데. 넓은 데.
넓은 데로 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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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웠네. 세웠네.
알았어.
세웠네.
Ground team, you need to coordinate and get
바로 옆에 있네.
잠깐만, 그쪽으로 방향으로
Rashkovsky
보이나?
갈게.
ASAP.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보이나?
보이나? 아이, 보인다.
네, 안녕히 가세요.
에? 안 보이네.
오케이. 어, 보이네. 어, 비행기.
아, 아, 저쪽이네.
왼쪽이다. 왼쪽. 비행기에서 왼쪽. 왼쪽에 문이 있다.
아이, 문 부셔버리겠다. 아이,
빨리 내려. 내려. 빨리 타.
됐어.
타. 빨리 타.
아이,
빨리 타. 비행기 올라타지 말고 빨리 타.
아이,
타 빨리. 뭐하나.
아, 됐어.
다 탔어? 간다. 어?
아,
문제 없지?
예, 빨리 가세요, 형님.
간다.
야, 아,
아, 뭐하나? 잠깐 미안해. 오케이.
빨리.
간다.
예, 형님, 빨리 가세요.
아, 빨리 가라니까.
간다.
빨리.
올라간다. 꽉 잡아.
앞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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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 상관없어. 올라갈 수 있어. 가네.
And remember,
난 나무를 사랑하네.
바퀴 잡고, 바퀴 잡고.
간대. 알았어.
very little about.
자, 가네. 이제부터 진짜네. 오케이.
응, 응.
이제 보이지? 이제 비행기 따돌려야지, 사람, 애들. 투투야.
예, 형님, 쏘고 있습니다, 형님.
애들부터 따돌려야지, 일단은. 아니야?
형님 따돌렸어요?
아니.
형님 따돌리면 저 따라서.
아니면 따돌려야 돼? 아니면 저기 노란색으로 가야 돼?
네, 노란색 가면서, 가면 그냥 따, 따돌려질 거예요, 형님.
나도 돼.
아, 오케이.
그래도 레이더망에 안 걸리게 조심히 가.
이거 이제 알지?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서 낙하산 낙하하는 거네.
응. 그 다음 음파음파.
아, 오케이. 알지. 음파 음파. 수영해야 되네. 오바에서 정확히 떨어지려고 하지 말고 바다 위로 떨어져.
응.
왜?
아야, 끝났다는 안 돌아가.
어, 아이 씨발 놀랬잖아. 한숨 쉬니까. 씨.
너 이번에 못하면은 그 나 친구들하고 그 너희 집 찾아가서 된다.
<laughs> 왜 혼자 안 오시고 친구들이랑 오세요, 형님?
혼자 가면은 질 수도 있어서.
<laughs>
질문 좋았어. 친구들이랑 혼자 가면 발리거든. 재수없으면은.
그, 지금 그 별 사라졌거든. 모두 낙하 준비해.
오케이. 낙하산 다 있지?
지금 낙하산에 줄 꼬임이 있는가 지금 확인하도록 해.
오케이. 좋네. 진이 좋다.
응.
안녕하세요.
저 밑에야? 너무 올라왔나? 뭐야?
준비해.
오케이. 보이지?
응,
감사합니다.
자, 웬만하면 바다에 떨어져. 명심해라. 바다에 떨어져. 가자.
응,
가자, 땡칠이. 삼삼형님도 화이팅 하시고.
I should say, I'm
아, 저기네, 여기가 아니고.
오케이.
impressed by your
바로 뒤에 있네.
응.
professionalism. I'm not gonna go into it, but
피게. 자네 피게.
아,
Rashkovsky's part of something bigger. Way bigger.
됐다.
I need to make a few more inquiries and get ready to go on a job that requires your particular skill set.
앞에 있네. 나 뒤에 있네. 야, 바다. 웬만하면 노란 데 떨어지게. 아니, 바다에 떨어, 바다에.
Don't
바다에.
오케이?
retire on me just yet.
오케이. 이 아래 해변. 해변에 모여야 되네. 오버한다고 떨어지지 말고 웬만하면 바다에 떨어져.
응,
바다에 떨어져. 하, 하스.
응.
바다에 떨어지라고.
물 위에 다 뜨셨죠, 일단?
아, 잠깐만.
수영해야 되네. 수영해야 돼. 샷스.
어, 너무 멀리 떨어지는데. 어.
아!
여기 암벽 조심하세요. 박으면 죽어요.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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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저 해변으로 수영해야죠.
아, 아,
해변으로.
아,
저 앞에 보이나 투투 동이. 자네 음파 호흡 잘하게.
음, 음파.
잠수하지 말게.
아,
저 앞에 동이 해변으로 보이네. 오케이. 저 뒤로 오고 있네. 뒤에 상어 오나 잘 보게.
아, 상어 온다고?
아, 오기 잘 보라고.
아, 잘 보자고.
어, 상어 올 수 있네.
아,
자네 안 그래도 몸 불편한데 하반신까지 없어지면 큰일 나네.
알겠어.
평생 게임하는 수가 있네.
여기 오시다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
신나가지고 점프하지 말게. 그냥 타게 조용히.
헬리콥터 타?
네, 형님.
타게. 아니 그 타게 그냥. 에, 삼삼이 안 왔잖아. 삼삼이 지금 전복 타고 왔어. 자네 수영할
아, 조심해. 프로펠러 땅에 닿으면은 폭발하니까.
자네 수영 잘하나 보네. 음파음파를 하는 거 보니까 수영 레슨 받은 적이 있나?
그 티비에서 보고 배웠네.
아, 그런가.
예.
그건 사실은 운전 저 수영은 못하는 거네.
그렇지.
어.
조심히 운전하라니까.
예, 형님.
아, 조심히 하라니까.
조심히 하고 있습니다, 형님.
고도는 높이고 움직여. 아이,
<laughs> 아무리 있습니다, 형님.
떨어질 뻔했잖아.
아. <laughs>
자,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두 시네요. 방송 재밌게 보시는 분들.
아니, 높게 가라니까 전기줄. 깜짝 놀랐네.
좋다. 결국은 깼네.
응.
아따, 이거 정확히 이거 하나 깨는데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네. 고생했네.
응. 그 다음 깨 하나.
이제는 뭐 한, 그래도 하나 해야지.
응.
음. 이제는 쉬운 거네. 이건, 어, 이거는 딱 끝난 거고, 이 엔딩 끝난 거고, 새로운 거 이제 하나 하겠네.
아쉬운 거나. 응. 알겠네.
원래는 새로운 거 딱 시작하면서 동시에 딱 끝난, 마지막까지 해야 되는데, 어제 이건 안 깼잖아.
새로운 거는 그러면은 나가 못 해본 거겠지?
그렇지.
건빠이!
검.
자, 한 잔 쭉 먹게.
약도 빨고.
음.
아, 열두 시 됐구나.
어때?
일단 저축부터 하게.
샷스 자네 뭐 여자 부르나 마나?
여자, 엄마가 이상한 놈으로 봤네.
어머니 옆에 계시나?
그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네.
아, 다음에 하세.
응.